오늘은 T10 spreading 시스템 unboxing을 함께 해보도록 하고 기체에 한번 장착해 놓은 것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테크튜버 드론공장입니다. 자, 드디어 T10 spreading 시스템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박스에는 T10 spreading 시스템 3.0이라고 써 있고요. 지금 30리터급, 즉 T30용 spreading 시스템은 많은 분들이 이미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요 T10 spreading 시스템은 저도 처음 봤고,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박스 오픈하고 알아보는 시간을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10용 spreading 시스템에도 이렇게 갓이 들어 있습니다. T30에 들어있는 그 갓과 같은 것 같습니다. 갓이 들어 있고요. 이건 완충 포장재고요. 임펠라. 임펠라도 거의 T30과 똑같습니다. T30하고 같은 것 같습니다. 두 장이 들어 있습니다. 스폰지가 있고요. 이야, 진짜 진짜 앙증맞게 생겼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크기도 그렇고 아주 이게 무슨 가분수처럼 느껴지는, 마치 임펠라 자체는 T30용 임펠라하고 크기가 똑같고요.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요 부분은 무게를 감지해서 더 오버가 되지 않게끔 하는 그 load cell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저울이죠, 저울. 예. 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선이 좀 복잡합니다. 이렇게 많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load cell에서 연결된 선과 입제기에서 나온 선이 같이 합쳐져서 이렇게 기체로 들어가는 모양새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풀어서 돌리면 당연히 풀어지겠죠. T10 입제기. T30 입제기하고 똑같아요. 게이트가 3개 열리는 것도 똑같고요. 360도로 터져 있는 것도 똑같고요. 입제가 튀어오르지 못하게 하는 이 갓이죠. 갓도 똑같고요. 똑같습니다. 갓을 한번 설치를 해볼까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존의 T20에서는 이 갓을 안 씌우면 프로펠러가 많이 망가졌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생긴 볼트들이 있고요. 여분으로 두 개가 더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두 개만 사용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제가 튀어 올라서 그 날개를 상하게 하는 그 부분을 일정 부분 막아주는 부분 같습니다. 아, 여기가 잘 못 들어갔네요. 다 끼웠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짠! 아, 여기도 살짝 덜 들어갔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아래로만 뿌려지게, 옆으로만 뿜어지게 이렇게 만들어졌고, 위로는 튀어 올라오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사용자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랜딩 기어 쪽에 부딪혀서 다시 올라오는 거는 조금 덜해지기는 하는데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도움이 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풀어보고 기체에다가 한번 입제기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입제기에다, 기체에다 장착을 하려면 좀 난감하긴 해요. 네, 어떻게 해야 될까? 보시죠. 기체에다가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물통을 분리해야 되겠죠? 물통을 분리하고요. 자, 여기다가 콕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 전선이 요 앞에 쪽으로 들어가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입제기는 뭐 밑에 쪽에다가 이렇게 위치를 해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 느낌상. 아, 이거 좀 많이 많이 불편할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여기에 케이블이 이렇게 존재합니다. 이 케이블이 지금 보면 케이블이 존재하는데 이 케이블이 핀수가 상당히 많아요. 요 케이블이 기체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데 기체의 연결이 어디 돼야 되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 커버가 요 밑에 있고요. 이렇게 살짝 내리고 요 뒤쪽도 아주 쉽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커버가 분리가 됐고요. 요 기체를 뒤집어서 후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집었고요. 밑에 보시면 기체를 뒤집어서 보시면 코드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떤 거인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여기 지금 그 T10에 보면 아래쪽에 물통에 물통이 들어갔다는 감지하는 감지 센서가 있어요. 이 센서를 제거해야 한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센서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위에 렌치로 2.5mm 렌치로, 육각 렌치죠. 여기를 풀어야 보관을 해주시고요. 여기다 이렇게 채워놔야겠죠. 볼트를 잃어버리지 않게. 혹시라도 잃어버리면 난감하겠죠. 나중에 또 다시 꼈고요. 이렇게 해서 케이블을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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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케이블 여기까지 빼고요. 하단에 보면 이렇게 생긴 그 커넥터가 있는데 커넥터도 제거를 해야 된답니다. 커넥터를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거 보관을 꼭 하셔야 됩니다. 잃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뺀 곳에 빈 자리가 남는데요. 이 빈 자리 바로 옆에 보면 마개가 하나 빈 게 있습니다. 여기 그 마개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긴 마개가 있는데 이 마개로 이 자리를 막아줘야 됩니다. 혹시라도 뭐가 입제 같은 게 튀어서 들어가면 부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핀이 부식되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막아야 되는데 이게 자꾸 올라오네요. 이제 괜찮네요. 안 올라오네요. 네, 이렇게 해서 막아주고요. 그 다음에 입제가 설치될 곳이 있는데요. 그쪽에도 또 마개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에 보면 여기에 마개가 있습니다. 마개를 제거를 하고요. 요런 마개가 있는데 핀이 상당히 좀 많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 거기가 핀 꼽히는 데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삽입을 하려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다시 똑바로 해서 위치를 잡아보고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커넥터가 꽂히는 곳은 확인을 했고요. 커넥터가 들어가는 위치는 이쪽 아래쪽에 지금 avoidance 레이더가 있는 좌측편에 물통 주입구가 있는데 요 바로 뒤에 보면 커넥터 자리가 있습니다. 요 자리가 되겠죠. 여기다가 커넥터를 꼽아 줄 거예요. 자, 일단은 그러면 입제기를 먼저 안에 위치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안 되겠습니다. 상부 카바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상부 카바가 분리가 됩니다. 카바 분리가 되고 나면 안에 내용물 다 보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 BS라고 써 있는 곳이 있고 여기에 결합이 되게 되어 있는데 이 코가 우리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것까지 제대로 못 봤네요. 여기 지금 보시면 코가 이쪽 뒤쪽으로 향하게, 코가 뒤쪽으로 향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방수 고무 때문에 밀려서 잘 안 들어가는데요. 여기에 살짝 윤활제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20이 요럴 때 쓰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살짝 도포를 해서 이렇게 도포를 해서 윤활을 시켜 놓고 삽입을 하면 잘 들어가겠죠. 예, 훨씬 잘 들어갑니다. 아우, 너무 잘 들어가네요. 결합을 해 놓고 위에서 입제통이 돌아가 있어야 돼. 입제기가 돌아가 있어야 되고, 그래야 입제통을 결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딱 끼워주게 됩니다. 와우. 좀 이제 많이 돌아다녀요. 좀 이게 생각보다 입제기가 흔들흔들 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흔들흔들 할까요? 뭐 고정하는 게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하고 이 위에다가 뚜껑을 씌우고요. 이거 또 이거 씌우기 귀찮다고 또 안 씌우고 하시면 안 됩니다. 입제통 씌우고, 자, 이렇게 해서 입제기를, 일단 입제기를 끼고도 그닥 나쁜 모양은 아니에요.
장착을 완료하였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T10 unboxing과 기체 장착에 대하여 함께 알아봤고요. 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T16 배터리를 입제기를 장착하고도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욕심 많은 분들이 <laughs> 일부 욕심 많은 분들은 저를 뜻합니다. T16 배터리를 사용하면 들어간다고 제가 1편에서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지금 한번 T16 배터리를 입제기를 꼽아놓은 상태에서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입제기 임펠라 쪽에 T16 배터리가 기장이 깊기 때문에 닿습니다. 자, 원래 T10 배터리를 삽입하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약간의 간격이 뜨는 걸 볼 수 있죠. 아슬아슬하게. 그래서 T10용 전용 배터리를 꼭 사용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